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뉴스데스크 경남 소식입니다.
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로 선출된 문재인 전 대표는 오늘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을 참배했고 자유한국당 후보인 홍준표 지사는 구미의 박정희 전 대통령 생가를 찾았습니다.
두 후보 모두 전통적 지지층 결집에 주력한 하루였습니다. 이준석 기자가 보도합니다.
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는 국민경선 승리 후 첫 일정으로 현충원의 전직 대통령 묘역을 차례로 참배한 뒤 봉하마을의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을 참배했습니다. 방명록에는 사람 사는 세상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겠다고 적었습니다. 문 후보는 또 적폐청산을 통한 국민통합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열겠다고 강조했습니다.
사람 사는 세상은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개혁과 통합이라는 두 가지 과제를 함께 다 이룰 때 달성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는 처음으로 박정희 전 대통령의 생가를 찾았습니다. 대선 후보 선출 뒤 첫 지방 일정으로 대구 경북행을 택한 홍 후보는 박 전 대통령의 리더십을 높이 평가하며 보수 우파 결집에 주력했습니다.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선 수사와 재판도 일종의 정치투쟁이라며 의연하게 대처했으면 좋겠다고 주문했습니다.
오월 구일 날 홍준표 정부가 탄생을 하면 국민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용서하는 것이다. 난 그렇게 봅니다.
홍준표, 문재인 두 후보 측의 날선 공방도 이어졌습니다. 홍 후보는 문 후보를 향해 노무현 전 대통령을 죽음에 이르게 한 사람이라며 정의를 말할 자격이 있는지 의심스럽다고 말했고, 문 후보 측은 홍 후보가 매일 가짜뉴스와 막말로 아침을 시작하고 있다며 적폐 세력 연대의 수장을 꿈꾸는 후보답다고 강도 높게 대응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준석입니다.